안녕하세요, 유디입니다. 지금 금일 제가 파템을 지금 하나를 또 먹어갖고 지금 연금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우리 연금 잘 안 하는데 혹시 모르는 기대감으로 연금을 하나를 하고요. 그러고 지금 마법인형이 지금 하나가 또 모였기 때문에 리치 한번 뽑으러 가보겠습니다. 일단은 합성부터 해야 될까요? 지금 일단 연금부터 진행해 보겠습니다. 도도 말고 파템 이상만 나오자. 가자. 제발. 나 이런 그냥 갖고 있을걸. 일단 이게 갑옷 먹고 이 기운 삼아 한 번 더. 또 안 나오네. 에로 마스터 하나 이렇게 그냥 가져갑니다. 감사합니다.